여기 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 안녕하세요. 나서방입니다. 예, 오늘은 디아블로4의 시즌3 화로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모르시는 초보분들을 위해서 화로런이 무엇이냐. 이거 맵을 보시면 이렇게 이 나뭇잎 모양으로 되어 있는 비전의 전율이라는 게 5군데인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기 또, 여기까지 해서 5군데가 있어요. 이 5군데에서만 나오는 그 아이템이 있는데 이 5군데를 가서 그 원소의 핵이라는 것을 먹어야 돼요. 원소의 핵이 무엇이냐, 아이템을 보시면 능력치 및 재료에 이 원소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원소핵이라는 것을 모아서 다시 지도에 보시면 이렇게 <clears throat> 이 화로 모양, 이렇게 전류의 화로, 이렇게 화로같이 생긴 게 있어요. 화로, 혹한의 화로, 화성암 화로, 이런 화로가 있는데 지금 요 반짝반짝 하는 거 보이죠? 지금 여기서 지금 누군가 화로 런을 하고 있는 거, 화로 작업을. 여기에 재료 이 원소핵을 3개씩 여기서 집어넣으면 여기서 이제 말파스의 전령이라고 해가지고 막 몹들이 나오다가 마지막에 말파스의 전령이 나와요. 그럼 그 전령을 잡으면 랜덤으로 이거 화성암 핵이라는 게 떨어져요. 이 화성암 핵을 먹기 위해서 이제 화로 런이라고 해갖고 이걸 작업을 하는 건데요. 여기서 이 화성암 핵 말고도 청지기 피조물 이 재료들이 여기서 떨어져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청지기 피조물도 먹고 화성암 핵도 모을 수 있고 렙업도 돼요. 렙업도 잘 돼요. 렙업도. 그래서 이제 근데 여기서 이 지시석에 유니크석이 있는데 이 유니크 이 두 개, 영원한 밤하고 창시라는 거는 떨어지지 않아요. 여기서 이건 고유 유니크라서 그 말파스라는 그 보스 몹을 잡아야지만 나오는 거라서 이거는 따로 Malphas 런이라는 걸 해가지고 파티로 가서 그 보스를 잡아야지만 나와요. 보스를 잡고 보스한테 나오기도 하고 거기서 여는 그 상자에서도 나오기도 하고. 저는 오늘 아까 한 2시간 전쯤에 퇴근하고 운 좋게 오늘 하나 이거 창시라는 걸 먹었고요. 이 영원한 마음은 이제 나중에 작업을 해서 먹어야죠. 아무튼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 비전의 전율이 있는 이 맵에 가셔서 화성암 첨탑, 첨탑이라는 게 있어요. 이 원소의 핵이 어디서 나오냐면 이 화성암 첨탑이 있고 이 화성암 첨탑에서 원소의 핵이 하나씩 떨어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맵에는 지금 8개가 있어요. 가가지고 화성암 첨탑이 있고 전류의 첨탑이 있고 또 하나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첨탑에 가면은 혹한의 첨탑. <coughs> 첨탑에 가서 보여드리면 이제 말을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까 밑에 있었는데 하나 사라졌네.
여기서는 불가능해.
첨탑에 가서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하면서 떨어져요. 원소의 핵이라는 게 떨어졌죠. 이걸 주워 먹는 거예요.
준비가
저는 이제 어떻게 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저는 일단 지도를 켜고 막 이렇게 달려가서 막 먹으러 가요. 뛰어가요. 그냥 말을 타고 막 도는 거예요. 그냥 이것만 오로지 그냥 이 첨탑만 돌면서 원소의 핵만 캐는 거예요. 근데 이 첨탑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게 또 하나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여기서 돌아다니는 네임드 몹이 또 하나 있고, 그 네임드 몹을 잡으면 그 네임드 몹한테서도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이따가 나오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는 거 있죠. 이렇게 네모난데, 근데 이 네모난 모양에서도 여기 네모난 모양, 여기서도, 근데 여기서는 나오지 않아요.
준비가 안 됐어.
하다 보면 네모난 모양이 또 있는데 거기를 이따가 제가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아니에요. 이렇게 네모난 모양이 있는데 이 표시는 아니고 아까 그 첨탑 모양 비슷하게 생긴 게 조금 더 낮은 게 있어요. 그 첨탑보다 낮은 한 절반 모양. 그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 벌어진 게 첨탑에 벌어진 날개가 아물어져야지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나왔죠? 아, 여기 봤다. 여기 네모난 거 있죠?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여기 네모난 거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약간 첨탑이 이렇게 닫혀있는 모습이 조금 이렇게 여기서도 하나씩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나오는데 이건 이따가 다시 한번 이름을 보고 다시 한번 여기다 써드릴게요. 나온 거를 지금 제가 못 봤네요. <laughs> 이따가 나올 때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서 다시 피조물 신호기, 피조물 신호기네요. 여기서 떨어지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준비가 안 됐습니다.
보시면 여기 떨어졌죠. 여기 원소핵 한 개. 이걸 이렇게 모으시면 돼요. 이거. 그래서 이거 피조물 신이었나? 아무튼 이 두 가지의 네임드가 또 돌아다니면 제가 그건 가끔 나오더라고요. 그 네임드에서 또 떨어지기도 해요. 네임드 잡으면. 여기 또 있어요. 피조물 신호기. 머리에 새기세요. 피조물 신호기. 피조물 신호기 잡을 때는, 여기서 할 때는 이 몹들을 다 잡아야지 나오더라고. 얘는 그냥 이렇게 제가 딱 해서, 아이씨.
준비가 안 됐습니다.
얘는 몹을 다 잡지 않고 요것만 딱 하면은 떨어져요. 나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저는 가요 이제. 원래는 이렇게 딱 하고, 이씨, 딱 하고 떨어진 거, 저기 떨어졌자 먹고 도망가기. 여기서도 딱 먹고 떨어지는 거 먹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맵은 제가 다 먹은 거예요 지금. <coughs> 아마 8개에다 아까 2개 피조물 신호기 두 개를 더 먹어서 아마 여기서는 10개를 먹었을 거예요. 이 맵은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저는 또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 밑에 여기 또 여기 있죠. 나뭇잎 비전의 전율. 비전의 전율로 다시 이제 가는 거예요. 다음 맵으로. 이런 식으로 그 비전의 전율 있는 5군데 맵을 다 돌면 40에서 50개 사이를 먹더라고요. 그러면 이걸 빨리 돌면서 먹는 거죠 뭐. 그러고 좀 어느 정도 모였다 싶으면 이제 혼자 잡아도 되는데, 저는 이제 장비가 되고 랩이 되니까 이제 혼자 잡아도 되는데, 랩 낮고 할 때는 이제 클랜원들 불러가지고 도와달라고 하면 같이 하는 거예요. 클랜원도 경험치 먹고 이런 것도. 궁극의 목적은 뭐냐? 이거를 먹는 목적. 목적은 화성암 핵을 모아서 먹기 위해서요. 화성암 핵을 모아서 나중에 이제 Malphas 잡으러 가는데 이 화성암 핵이 7개씩 재료가 들어가거든요. 그 방을 가기 위해서, 들어가기 위해서는 화성암 핵 이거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랩이 안 되고 장비가 안 되시면, 저는 지금 고행 단계에서 하지만 뭐 악몽 단계에서 할 수 있는 분은 악몽 단계에서 하셔도 돼요. 똑같아요. 이 네모나게 생긴 것 중에 또 이렇게 생긴 것도 있는데 고대 방첨탑? 여기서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건 그냥 버리세요. 무조건 이 첨탑 같이 생긴 그 아까 뭐였죠? 신호기 금방 까먹네요. 여기 안 돌았네요. 이게 하다 보면 이 첨탑이 내가 이거 그 장소로 막 뛰어가는데 갑자기 장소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깜짝 놀라지 마시고 다시 맵을 켜서 어디, 그러니까 내가 하지 않은 곳, 내가 한 곳은 이렇게 다 검은색으로 변하고요. 내가 이렇게 하지 않은 곳은 이렇게 흰색으로 남아있어요. 그럼 거기 찾아가면 돼요. 여기 지금 깜빡깜빡하는 이 봐봐요. 여기서 이 두 사람이 여기 말파스의 전령이라고 있죠. 말파스의 전령. 이거 잡는 거예요. 이거 원소핵을 넣어서 이거 활성화시키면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막 전기장처럼 막 이렇게 터져요. 거기가 하고 이거 화로를 활성화시켰다는 거니까 빨리 뛰어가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하나만 하고 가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계속 이렇게 넣고 여러 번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같이 여기 껴서, 여기 봤죠? 여기 화성암 핵이 나왔죠? 이걸 먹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또 맵에서 이렇게 하얗게 뜨죠? 여기 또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첨탑이 초기화는 1시간에 한 번씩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시간에 한 번씩 도시는 길드원이 있더라고요. 여기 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 가면 방패 모양 같이 생긴 게 이게 네임드, 이게 망꾼 피조물이라고 돼 있네요. 망꾼 피조물. 망꾼 피조물 또 잡으면 얘도 하나씩 줘요. 좀 제가 떨어져서. 보시면 여기 또 원소핵 떨어졌죠? 이렇게 총 세 가지에서 이 원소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번 방송할 때 세 가지가 다 나왔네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걸 할 수 있겠죠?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자, 끝났고 이제 저는 이제 다른 컨텐츠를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